안녕하세요. 백두산 금융연구소의 백두산입니다. 12월 21일 월요일 밤 9시 4분입니다. 현재 녹화하는 시간에 미국이 조금 하락폭이 좀 나오고 있는데요. 보시다시피 미국 하락폭이 좀 나오고 있는데 어쨌든 오늘도 이 차분하게 한국장 먼저 좀 보고 넘어갈게요. 한국은 일단은 뭐 보시다시피 어떤 뭐 하락에 대한 근거 이런 거는 없습니다. 일단 아직까지는요. 단기적으로 더 기다리셔야 돼요. 이 얼마나 사악하냐면 얘네가 이 보시다시피 이렇게 장중에 폭락시켰다가도 결과적으로 상승 마감 시킨단 말이죠. 이 정도면 뭐 강보합 마감이라고 봐도 되긴 되는데 어쨌든 뭐 상승 마감이긴 상승 마감입니다. 그 넘어야 될 자리, 중요하게 지켜야 될 자리들, 그러니까 돌파 안착해야 되는 자리들, 곱버스라든가 뭐 인버스라든가 뭐 아니면은 뭐 환율이 저기 풋옵션이라든가 이런 것들은 아직까지 돌파 안착해야 되는 자리를 돌파 안착하지 못했고, 그리고 선물 같은 경우는 깨야 될 자리를 아직 깨지 못했습니다. 그렇기 때문에 뭐 한국장은 아직까지 특별하게 뭐 할 말이 없다, 그죠? 가만히 기다려야 됩니다. 말씀드렸다시피 여전히 두 가지 가능성은 열려 있는 거죠. 362를 빨리 붕괴시키기 전까지는 박스권, 그죠? 박스권 가능성. 370 돌파 안착하면 위쪽으로 갈 수도 있는 어떤 기간 조정의 가능성, 뭐 이런 식으로 두 가지, 아래쪽으로 가거나 위쪽으로 가거나 지금 현재 박스권이다. 방향성 알 수 없다. 이 정도 이야기 드릴 수가 있겠습니다. 특별히 뭐 글쎄요, 제가 드릴 만한 이야기가 뭐가 있을까요? 그죠? 뭔가 세상 일이 좀 뭔가 흐름이 바뀌려면은 그 외국인의 외국인의 선물 매수가 이제 좀 그만 들어와야 되는데, 아무튼 외국인의 선물 매수도 뭐 꾸준히 들어오고 있기 때문에 뭐 특별히 이제 한국장에 대해서는 뭐 언급하고 넘어갈 만한 게 없는 것 같습니다. 다만 그 미국장과 관련된 부분, 이런 부분을 좀 보는 게 지금 좋을 것 같아요. 왜냐하면 이제 해외 시장이 조금 오늘 밤에 크게 움직이고 있으니까 한국 시장은 길게 이야기할 거 없이 해외장 넘어갈게요. 그 말씀드렸던 중요한 자리들을 다시 한번 점검하시면 됩니다. 이게 쏟아진다고 해서 지금 당장 뭐 큰일이 난다 이런다기보다는 만약에 이게 종가가 오늘 이렇게 마감이 돼버린다면은 저번에 말씀드린 중요한 자리 어디죠? 제가 여기 예전에 표시를 해놨었죠. 여기 이거 S&P입니다. S&P 3665 기준으로 생각하시면 될 것 같고요. 그죠? 3665 붕괴시켜 놓으면은 계속 아래쪽으로 보면 된다 라는 말씀. 또 변동성이 터지려면은 12월 1일 날에 시가를 붕괴시키는 게 좋다라는 말씀 드렸죠. 아래쪽으로 볼 수 있는 근거는 3665를 붕괴시켜서 이 아래쪽에서 놓으면은 그나마 좀 아래쪽으로 볼 수 있다 이런 이야기 드리는 거고, 만약에 3665를 오늘 밤에도 지켜버린다면 결과적으로 상승 중 눌림일 가능성도 있는 거예요. 결과적으로 이렇게 올라와 버리면요. 아래쪽으로 변동성 터지는 건 12월 1일 날 시가를 붕괴시키는 일이 나야 된다. 3630 정도를 붕괴시켜야 된다. 뭐 이런 이야기를 드리고 있습니다. 그러니까 오늘 현재 이 Nasdaq 같은 경우는 이런 거 보시면요. 만약에 현재 이대로 마감이 된다라고 생각을 하면은 이건 그냥 상승 중 눌림일 가능성도 있는 거예요.
다만 이제 이런 식으로 마감이 되면은 어떤 이야기를 할 수 있을까요? 아, 야, 3거래일 동안 저항을 만들어서 무너졌어 라는 이야기를 할 수 있겠습니다. 그래서 뭐 이제는 다음번에 여기가 무거운 저항이 됐어, 뭐 지금 이 자리가 여기가 무거운 저항이 됐어 라고 이야기할 수 있겠죠. S&P도 그렇습니다. S&P도 뭐 어쨌든 간에 오늘 뭐 하락 마감하고 이런다면은 아, 최소한 여기 이 자리에 무거운 저항이 있긴 있구나 라고 생각할 수 있을 겁니다. 그죠? 이 정도로 생각하시면 될 것 같고요. 아무튼 왜 빠지나 싶어서 이렇게 찾아봤는데 뭐 특별히 이유는 없는 것 같아요. 특별히 이유는 없고 뭐 특별한 악재가 나왔다 이런다기보다는 그 뭐 코로나 변종 이야기가 좀 나오고 있고, 또 그리고 보시다시피 어떤 부양책이 합의됐다라는 이야기가 나오고 있고요. 이 정도 이야기가 좀 시장에 나오고 있는데, 사실 그러니까 우리 다 알고 있었잖아요. 그죠? 오늘 아침에도 말씀드렸고 한국 시장에는 이미 이 모든 소식들이 다 반영된 것들인데, 미국 시장은 그러니까 왜 한국 오전 중에는 미국이 가만히 있다가 왜 하필이면 지금 빠지냐고요. 그죠? 그냥 하여튼 이 좀 뭔가 이성적으로는 좀 설명이 잘 안 되는 어쨌든 그런 시장의 연속이라고 말을 할 수가 있겠습니다. 그러니까 이 코로나 변종 이야기는 이미 오래전부터 나왔었는데 왜 하필 오늘 이 시간에 한국장 마감하고 나서 한국장 문 열었을 때까지는 괜찮다가 왜 하필이면 지금 잡아뜨리냐고요. 굳이 이걸 이유로. 그죠? 뭔가 말로 설명이 잘 안 되잖아요. 예를 들면 뭐 부양책 관련된 딜, 부양책이 합의됐다라는 소식도 제가 오늘 아침에 뉴스 기사 읽어드렸는데 그때는 미국 시장 조용하다가 왜 꼭 한국 시장 문 닫으니까 이러냐고요. 그죠? 그러니까 지금은 어떤 특별한 악재가 있는 것 같지는 않고요. 그냥 투기적인 거죠. 그냥 제 생각엔 그렇습니다. 이 미국의 선물 옵션 동시 만기가 끝나고 나서 어떤 파생상품에 대한 이익 때문에 파생상품에 대한 이익이 걸려 있어서 아래쪽으로 좀 가지 못했던 그런 것들이 좀 눌려있던 것들이 이제 오늘에서야 좀 터져 나오면서 이렇게 좀 하루 좀 현재 급락을 만들어내고 있는 것이 아닌가라고 생각을 하고 있습니다. 뭐 일단은 글쎄요, 제가 못 봤을 수도 있는데 저는 일단 특별한 뉴스는 없는 것 같고, 말씀드렸다시피 뭐 지금 어떤 이유를 찾고 이런 것도 물론 좋지만은 잘 안 보이면은 어쨌든 숫자를 놓고 이렇게 접근하시는 게 가장 좋을 것 같다라는 이야기 드리겠습니다. 그러니까 어디를 붕괴시켜야 되고 뭐 이런지 대충 아시겠죠? S&P는 말씀드렸고, 나스닥은 무슨 일이 생기려면은 그죠? 나스닥도 보시다시피 12월 1일 날에 만들어놨던 시가 12,000, 아니 저기 시가가 아니고 종가, 12월 1일 날에 종가 12,450이라는 말씀 제가 드렸죠. 12,450 빨리 붕괴시켜야 된다. 12,450짜리하고 S&P 3665라는 자리가 비슷한 자리다라고 말씀드렸는데, 보시다시피 나스닥 같은 경우는 지금 12,450 딱 터치하고 나서 지금 일단 반등 나오고 있죠. 물론 뭐 지금 시간에는 큰 의미가 없는지 모르겠지만 아무튼 뭐 그런 모습들이 나오고 있다. 그러니까 12,450 정도는 붕괴시켜줘야 아, 조금 아래쪽으로 볼 수 있겠구나 라는 이야기를 할 수 있는 거고, 12월 1일 날의 시가인 12,350, 12,300 정도를 붕괴시켜줘야 아, 이제 아래쪽으로 좀 변동성이 터질 수 있다, 이렇게 볼 수가 있겠습니다. 그 전까지는 그냥 차분하게 오늘 좀 만기 때 만기 끝나서 장난치는 건가 보다, 일단 이 정도로 생각하시고 가볍게 보시는 게 좋을 것 같고, 이게 어쨌든 저는 이런 움직임은 솔직히 별로 싫어요. 왜 그러냐면은 이게 그 미국 본장 중에 미국 본장, 그러니까 밤 11시 반 이후에 미국장이 개장하고 나서 이렇게 장중에 밀려야지. 지금 이거 개장 전이잖아요. 그죠? 이거 미국 시장 밤 11시 반에 문 열리면 개파락 출발이잖아요. 개파락 출발하면은 이게 별로 좋지는 않아요. 예를 들면은 지금까지 흐름들을 여러분들이 이렇게 좀 S&P 차트나 뭐 Nasdaq 차트 이런 데 찾아보시면은 이 주로 그렇다고요. 어떤 그 이런 식으로 예를 들면 이날 뭐 9월 1일 날, 9월 1일 날 이렇게 개파락하면서 자빠진 이런 자리는 다시 회복하는 경우가 많다고요. 반면에 이제 어떤 고점을 만드는 좀 좋은 패턴들은 예를 들면 코로나 직전 버티다 버티다가 빠져야지 이게 진정한 고점으로 인식이 돼서 오래 빠지고 많이 빠질 수 있거든요. 뭐 이런 자리들, 이런 자리들. 이게 고점을 이렇게 막 은은하게 이렇게 막 넘어갈 듯 넘어갈 듯 하면서 며칠 동안 못 넘어가다가 자빠지는 게 정말 그런 게 이제 어떤 변곡으로서의 의미가 있는 것인데, 만약에 이거 오늘 생각해 보세요. 지금 이제 이대로 만약 미국장이 시작한다라고 하면 오늘 저기 미국장 어떻게 되겠어요? 예를 들면 S&P도 개파락 빡 해서 출발하겠죠. 최소 뭐 어제 저가를 붕괴시키면서 뭐 시작할 수도 있겠지 않습니까? 그렇게 되면 결과적으로 이게 그 장중에 오히려 반등 나오기도 쉽고, 여기를 기준으로 해서 저점 매수세 들어오면서 하여튼 하락 보시는 분들께 오히려 피곤한 그림 나올 수 있다는 거죠. 이런 부분들이 그래서 이렇게 개파락하는 게 안 좋다. 차라리 좀 진정하게 진짜 좀 좋게 빠지고 싶으면 좀 갭상승 출발해 갖고 자꾸자꾸 넘어갈라다 못 넘어가고 넘어갈라다 못 넘어가는 모습이 나와야 되는데, 아무튼 이렇게 빠지는 거는 솔직히 별로 그렇게 이 하락을 보시는 분들께 좋은 그림은 아닙니다. 쏙쉬기는 조금 좀 속썩일 가능성이 있긴 있는 거죠. 빠질 거면 이런 식으로 좀 몇 거래일째 확인하면서 빠지는 게 좋다라는 이야기 아무튼 뭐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지금 빠지는 꼬라지로 봐서는 재수 없으면 이거 단기적으로 좀 빠졌다가 약간 반등 올라왔다가 좀 이렇게 우리 속색일 가능성도 있어요. 그래서 아무튼 뭐 일단은 자빠지긴 자빠지면은 뭐 오늘 일단 어느 정도 자빠지고 나서 다음번에 올라올 때 이제 어딘가에서 이제 뭐 쌍고점을 만드느냐 이런 부분을 이제 좀 잘 보면 되겠죠. 그리고 오늘 밤에 그리고 실제적으로 반등이 얼마나 튀어 올라올 수 있을지 뭐 이런 부분도 좀 같이 보면은 좋을 것 같습니다. 그러니까 이렇게 빠지는 게 별로 좋지 않다라고 지금 이야기를 하고 있어요.
예를 들면 뭐 국제유가 같은 거, 그죠? 이렇게 강한 친구들 지금 오늘 많이 빠지고 있긴 하지만은, 국제유가 많이 빠지고 있긴 하지만 중요한 자리가 어디라고 말씀드렸죠? 46달러예요. 46달러 같은 거를 붕괴시키지 않는 한 이런 거 같은 경우는 지금 상승 중 눌림일 가능성도 충분히 있다라는 이야기를 드리는 겁니다. 46달러를 강하게 장대음봉으로 붕괴시켜 놓으면 괜찮은데, 뭐 46달러 결과적으로 지금 46달러 톱 터치하고 지금 반등하는 그림 나오잖아요. 그죠? 46.25 찍고 지금 반등 나오고 있으니까, 아무튼 오늘 뭐 빠지긴 빠지는데 별로 그렇게 뭐 하락에 유익한 그림은 아닌 것 같다라는 이야기 정도 드리고 있습니다. 가더라도 불편하게 갈 가능성이 있겠다. 뭐 이런 정도 이야기 드리고요. 환율 쪽 한번 체크해 보는 것이 좋겠죠. 달러 인덱스하고 뭐 위안화하고 원화하고 이 정도 좀 살펴보면 될 것 같습니다. 그죠? 그러니까 오늘 이런 식으로 팍 빠져가지고 아무튼 이 반등이 올라왔어요. 올라와서 달러 인덱스 주목하실 부분은 이겁니다. 그죠? 뭐 늘 드리는 이야기라 뭐 별다른 게 없어요. 여기 있는 이 라인, 그죠? 여기가 90.62 뭐 이 정도쯤 되는 자리인데, 아침에 설명드렸죠? 이 자리를 이렇게 장대양봉으로 이 자리를 이렇게 돌파 안착하면 괜찮습니다. 돌파 안착해서 좀 여유롭게 좀 돌파 안착해서 다음날 살짝 눌리면서 이렇게 올라가는 게 어떤 정석적인 모습이 되지 않을까 싶긴 한데 몰라요. 여기서 뭐 이렇게 눌렸다 갈지 아니면 다시 이거 붕괴시킬지, 몇 거래일 동안 이 자리에서 좀 어떤 테스트를 거치면서 이게 안 빠지고 여기서 지지하는 모습을 보여주는 게 가장 좋겠죠. 예. 뭐 이 정도 이야기 드리고, 위안화는 한 번씩 좀 체크해 볼까요? 위안화, 예, 결과적으로 위안화는 이 정도쯤 되면은 일단 쌍바닥의 가능성이 드디어 생겼습니다. 그죠? 저점이 드디어 높아졌어요. 저점이 드디어 높아지고 있고, 그동안 그렇게 그 강세를 보이던 위안화가 드디어 쌍바닥이라는 어떤 사인을 만들어냈습니다. 쌍바닥이 나오고, 이제 어딘가를 이제 돌파 안착을 해야 되는데, 제가 봤을 땐 6.5555555, 뭐 뒤에 5가 굉장히 많이 붙어 있습니다. 이 정도 자리는 돌파 안착 해주는 게 좋을 것 같아요. 지금 상황에서는 그러니까 어떤 저점에 대한 지지력은 있지만은 보시다시피 이게 넘어갈 거면은 이 정도 자리, 여기가 지금 굉장히 중요한 것 같아요. 이게 그러니까 조금 애매합니다. 이 차트는 고시환율이라 그런지 어쩐지 아무튼 대략적으로만 보세요. 대략적으로 6.55 정도입니다. 6.55. 6.55를 기준으로 반등이 나왔었고, 6.55를 깨니까 폭락이 나왔었고, 6.55에서 폭락 나온 뒤에 안 빠지고 버티니까 다시 양봉이 튀어나오긴 튀어나오는데, 얘가 이제 의미 있게 추세전환이나 이런 걸 시도하고 싶으면은 최소 이 6.55 라인을 위쪽으로 돌파 안착 해줘야지 무슨 일이 생길 수가 있겠죠. 그죠?
아무튼 이 오래간만에 의미 있는 이런 모습들이 좀 나오고 있습니다. 물론 지금 현재 주식시장은 말씀드렸다시피 이게 본장 개장하기도 전에 이렇게 개파락 팍 폭락해버리면은 이게 하락 보시는 분들 속썩일 가능성도 있긴 있는데, 아무튼 이러한 어떤 충격을 계기로 해서 이런 위안화라든가 아니면 달러 인덱스라든가 이런 큰 지표들이 환율 시장의 어떤 그 추세 전환 가능성이 있는지 이런 여부를 좀 살펴보시면 좋을 것 같아요. 주식시장 같은 경우는, 주식시장 하락 베팅 같은 경우는 솔직히 제 생각에는 뭐 물론 이 오늘 종가까지 좀 보시고 좀 안전하게 하실 분들은 65까지 붕괴시키는 거, 종가상으로 붕괴시키는 거 좀 보고 하시는 게 좋지 않을까, 천천히 접근하시는 게 좋지 않을까 싶어요. 주식시장은 물론 이렇게 좀 어떤 기준들은 뭐 예를 들면 어디를 못 넘고 어디를 붕괴시켜야 하락을 잡을 수 있다 뭐 이런 이야기 정도 드리긴 드리는데, 이게 버티다 버티다 빠지는 게 아니고 한 번에 쑥 무너지는 그런 패턴이라 가지고 어쨌든 좀 주식시장 하락 베팅 하시더라도 미국 시장 하락 베팅 하실 것이라도 조금 좀 살살 천천히 하셨으면 좋겠고요. 이번 같은 경우는 아마 제 생각엔 그러니까 이렇게 깨면은 아까 전에 S&P 말씀드렸죠. 그러니까 이 결과적으로 S&P 같은 게 예를 들어서 이렇게 하락하면은 장중에 또 조금 올라올라 그럴 거 아니에요. 올라오면서 또 어딘가를 넘는지 못 넘는지 또 테스트해야 된단 말이죠. 아마 이런 과정을 거치지 않을까 싶고, 이런 과정을 거치는 와중에 우리가 매수할 기회도 좀 주지 않을까라는 생각을 하고 있기 때문에 미국 시장이 천천히 좀 버티면서 자빠졌으면은 우리한테 매집할 기회나 이런 걸 줬을 텐데, 이번에 팍 개파락하기 때문에 아무튼 그 조금 좀 개파락한다고 해서 너무 막 급하게 막 하방 쪽으로 야 이제 가나보다 하면서 막 그렇게 달라붙는 그런 생각보다는 조금 좀 어쨌든 차분하게, 그죠? 천천히 말씀드렸다시피 종가상으로 어디 붕괴시키는지 이런 거 보시고 들어가는 게 좀 더 좋을 것 같다라는 이야기 다시 한번 좀 강조해서 드리겠습니다. 지금 워낙 다들 오래 기다리셨어 가지고 오늘 이렇게 음봉 떨어지면은 아마 막 두근두근 거리시는 분들 많으실 것 같아서 어떤 그런 좀 말씀을 좀 드리는 겁니다. 제 개인적으로는 어쨌든 좀 별로 오늘의 이런 지금 이 시간에 이런 낙폭이 별로 그렇게 좋아 보이진 않아 갖고 드린 말씀이고요. 하지만 모르죠. 뭐 이렇게 빠지면서 내일도 2% 3% 더 빠지고 이럴 수도 있긴 한데, 아무튼 그렇게 빠지면은 솔직히 별로 그렇게 하락 보시는 분들께 좋은 그림은 아닐 수도 있다. 뭐 이런 이야기 드리겠습니다. 어쨌든 그 대략적인 이야기 드렸고, 그 중요한 기준은 3665, 뭐 Nasdaq 12450 뭐 이런 자리, 어디를 깨야 변동성이 나온다? 그죠? 12월 1일 날 시가 정도를 붕괴시켜줘야 이 아래쪽으로 변동성이 쏟아질 수 있다 라는 이야기. 그러면 어떻게 대응해야겠어요?
좀 진짜 안전하게 하실 분들은 12월 1일 날에 어떤 시가까지 붕괴하는 거 보고 들어가도 늦지 않다라는 이야기를 이렇게 돌려서 하는 겁니다. 똑같은 이야기를 하지만 제가 계속 며칠째 변함없는 똑같이 숫자 변함없는 이야기를 하지만은, 그러니까 숫자를 계속 똑같이 이야기를 말씀드리지만은 그걸 이제 어떻게 활용하실지는 이제 본인의 선택에 달렸다고요. 뭐 65를 기준으로 해서 접근하시는 분도 계실 거고, 뭐 12월 1일 날에 시가를 기준으로 해서 접근하시는 분도 계실 거고, 아니면은 뭐 여기 3거래일 동안 넘지 못했다, 뭐 이거에 꽂혀서 들어가시는 분들도 계실 거고, 어쨌든 그 요리는 다양한 방법으로 스스로 해 나가시면 되겠습니다. 오늘 원화는 원한 분이 뭐 원화 당연히 폭등하고 있겠죠, 그죠? 원화 여러분들 이거 오늘 보셔가지고 뭐 계속 드렸던 말씀이지만 이거 그죠? 1100원 돌파 안착이 굉장히 중요한 겁니다. 이거는 아무튼 역외 환율이기 때문에 지금도 거래가 되고 있어서 한국 선물 성국 그 저기 한국 환율 선물하고는 조금 좀 원달러 선물하고는 좀 다른 모양이 나오긴 하는데, 아무튼 오늘 이런 중요한 라인들 이런 거 장대 양봉으로 돌파 안착할 수 있는지 이런 여부들 잘 보셔야 되겠습니다. 오늘 어떤 추세 전환의 가능성 이런 것들이 좀 많이 열려 있는 거예요. 그러니까 뭐 말씀드렸지만 위안화, 달러, 원화 이런 것들이 다 어떤 돌파 안착해야 될 라인들을 돌파 안착하는 모습이 현재로선 보이고 있는데, 이게 이제 내일 아침에도 이런 모습 연속적으로 보일 수 있을지 여부 잘 보자는 겁니다. 아시겠죠? 지금 중요한 라인들을 이제 드디어 돌파 안착하려는 모습들이 나오고 있다라는 거 주목하셔야 될 부분들이고요. 변동성 지수는 뭐 저 개인적으로는 이제 20에서 38, 뭐 아니면 40 정도 이렇게 박스권으로 보고 있긴 한데, 아무튼 오늘 밤에 좀 뭐 현재 30% 정도 폭등하고 있네요. 그죠? 다행히 기다렸던 보람이 좀 나오긴 나오는 것 같습니다. 뭐 글쎄요, 적당히 알아서 잘 뭐 판단하셔서 좋은 성과 내셨으면 좋겠습니다. 아무튼 드디어 시세가 나긴 나네요. 정말 요즘에 그 더럽게 움직이는 것 같아요. 정말 정말 니네 먹지 마라 라고 할 정도로 진짜 이렇게 그 마지막까지 이렇게 보시면 제가 이날은 하락하면 안 된다라고 말씀드렸는데 이날도 하락했잖아요. 결과적으로 그냥 꼭 이렇게 그 살아야 될 자리에서 살짝 죽여놓고 다음날 이렇게 갭으로 폭등시키고, 정말 하여튼 요즘에 정말 그 더럽게 움직입니다. 정말 개인들한테 한 푼도 안 주려고 그냥 어떤 의지를 갖고 그냥 좀 개기는 분들께 시세를 주는 그런 상황인 것 같아요. 아무튼 UVXY 같은 경우는 다행히 꾸준히 11달러는 그래도 계속 지켜줘가지고 아무튼 뭐 여러분들한테는 뭐 굉장히 다행이긴 한데, 아무튼 뭐 11달러 지지하는 선에선 계속 계속 매수 가능하다 이런 말씀 드렸었죠.
그러니까 뭐 잘들 판단해 보세요. 빅스가 제 말대로 40까지 간다에 무조건 그러니까 막 무작정 여기에 꽂혀 계시지 마시고, 뭐 예를 들면 분할 매도 이런 것도 가능합니다. 그죠? 뭐 시세 많이 줬으니까 뭐 절반 정도 팔고 절반은 기다렸다가 뭐 못 가면은 버리고, 잘 가면 끝까지 들고 가서 끝까지 가고, 뭐 이런 식으로 아무튼 뭐 본인들이 원하시는 대로, 나는 뭐 한 푼도 팔 수 없다, 나는 단 한 주도 내어줄 수 없다 이러시는 분들은 뭐 끝까지 기다려 보시고요. 빅스 40 될 때까지. 아무튼 뭐 그런 식으로 편안하게 대응들 하셨으면 좋겠습니다. 아무튼 오래간만에 숫자가 크게 움직이고 있는데요. 숫자 크게 움직이고 있다고 이 마음이 같이 들썩들썩 하지 마시고, 숫자가 크게 왔다 갔다 하고 있으니까 이럴 때일수록 이 제가 어떤 말씀드린 그런 기준, 선을 넘느냐 마느냐 이런 거 위주로 해서 감정을 좀 배제시키고 좀 무미건조하게 보셨으면 좋겠습니다. 하여튼 대응들 잘 하시고요. 저는 여기쯤에서 마치도록 하겠습니다. 궁금한 거 리플 남겨주시고요. 내일 아침에 뵙도록 하겠습니다.